나가자.
Begin, call it a rule or a habit, but most mules almost always bring stolen shipments home with them. Find the post box, steal back the cargo. Simple as that. But be careful, these guys are armed. If this goes sideways, be ready to fight.
아, 싸워야 된다 소리네. 뮬 부츠? 부츠? 그러니까 mule 부츠 뜨는 거 보니까 저거 mule인가?
Mule drop sites are rarely deserted, so remaining undetected is key. Keep a low profile and move slowly to minimize noise.
이러고, 이러고 다니라고? 이런 데 숨을 수 있다. 일단 여기로 올라가 볼까? 이쪽에서 이쪽 보고 있는 건가? 속박! 오. 이거 챙겨야 돼? 뭔가 많네. 이거 부츠 클립에 부착하고. 많이 무거울 텐데. 이 정도? 뒤 안 도나? 뒤 돌아봐. 뒤 돌아봐. 그래, 숨어있어. 왜 저기로 가냐? 왜 이거 속박이 잘 안 되냐? 고밀도 저건 필요 없어. 너무 무거워. 손에 아무것도 들지 마. 핫! 조심해! 조심! 조심! 사다리가 있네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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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를 타고 싶었는데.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사다리를 타지 못했다. 이거 갖다 놓고 다시 탈취하러 가자. 나쁘지 않은데? 짐 좀 많던데.
Excellent. The unit doesn't have a scratch on it.
멋있지?
Never doubted you'd come through for us.
간단하지? 오.
How are your shoes holding up?
아니요? 대신 뮬 부츠를 내가 훔쳤지.
Conditions being what they are out there. Nothing ruined.
일단은 개인 사물함에 최대한 많이 넣어. 이거 다 필요 없거든요? 지금 이거 다 필요 없어. 이렇게 놓고 나가. 아까 전에 놓고 온 아이템들 다시 챙겨가. 그런 걸 놓칠 수 없지.
Sam, got a new order for you.
아, 쉬쉬쉬쉬.
Another delivery to make and a knot to link up. Check the terminal when you have a moment.
노노노노노. 그대로 있을라나? 없으면 어쩌지? 갔는데 뮬들 없으면 어떡하냐? 원래 장비 같은 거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빤스런. 빤스런 해야지. 못 올라가나요? 오! 어, 미안해, 비비. 알레기. 미안해, 미안해. 놀랬지. 아유, 아유. 아유, 놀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즐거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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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공기방울로 하트도 만들고. 즐거우면 됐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기절 좀 오래 가나 보네. 마지막 한 명도 해치워서 free farming 하자. 요, 묶기! 좋아요. 해킹해서 <laughs> 너무 무거운데? 이것만 내려도 팔십이네. 아유, 무거워. 아유, 무거워. 어, 천천히, 천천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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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러다 넘어지겠는데? 와, 이걸 어떻게 다 버티고 있냐? 이제 뛰어도 되겠다. 납품, 반환.
You trying to put the rest of us to shame? Fine by me.
아이, 나 전설의 배달부라고. 잘할 수밖에 없지. 나는 전설인데. 다시 올라가. 아이템 다 털어야지.
가자. 어어어 어어 어 와우. 어.
That's a close one.
난 전설의 배달 보니까 넘어지지 않아.
Verifying I D.
<laughs> 난 전설의 배달 보니까.
Clear. All clear. Welcome, Sam Porter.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도대체. 큰일 날 뻔. 휴식하고 오늘 데스 스트랜딩은 여기까지. 아, 봐봐. 아, 얼마나 피곤했으면 오자마자 들어누워.